들어가지니? 야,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잠시만요.
너희들, 너희들 그 admin 설정했으니까 너희들 그거 되지?
뭐요?
서버에, 서버에 비밀번호 걸 수 있지?
어, 예.
어, 니들 걸어라.
응, 응.
방꼬미가 해줄 거야.
내 푸푼. 히히.
나 이거야.
뭐 좀 처먹지 마라, 방송하는데 이 더러운 년아.
아,
아이고, 좀.
돼,
좋아한다.
아, 근데, 근데 예전에 게리모드 이거 만든답시고 혼자서 서버 파고 놀고 있는데 비밀번호 걸어 넣었던 애가 들어왔던데.
네.
아, 진짜?
개, 개소름이었음.
응, 그때 그래서 갖고 놀았어. 그래서 갖고 놀았어, 그때.
비번 걸려있는데 들어왔음.
아, 걔.
비번이 쉬웠던 거 아니야? 우리가 자주 쓰던 거?
뭐, 예.
아니, 전혀 모르는 사람이었어.
아, 그니까,
응.
아, 맞다, 맞다, 맞다.
모르는 사람인가. 모르는 사람은 그니까 걔였고, 저 혼자서 할 때도 한 번 들어왔어.
아, 그래?
레슬라이프는 엄청난 자리 선정이 중요한 거죠, 여러분들. 구십구 퍼센트의 자리 선정과 일 퍼센트의 노력으로 만들어지는 거죠.
냐냐냐.
전에 반대로 얘기했던 것 같아요.
맨날 같은 자리.
아깝다. 내가 죽일 수 있었.
나 완벽했어.
뜨시 뜨시.
완벽했어.
이제 시작하면
뭐라!
스파르타.
잘했어. 역시 내 조수군.
어머.
응? 잠깐만. 나 왜, 나 왜 사, 나 왜 상어지?
몰라, 임마. 못생겨서.
아, 그 피에이치 적용해야 돼. 에이.
나 그때 했잖아.
아, 그니까 그, 그 따로 해야 돼요. 잠시만. Q 눌러서 그 유틸리티 있죠.
어, 그럼 나도 안 돼 있겠네?
어, 돼 있을걸요?
아니야, 난 돼 있을걸.
오토로드로 보내주지 않았나?
찌야, 스파이더맨!
아, 돼 있다, 돼 있다.
어, 좋다.
잘 있어라, 병신들아!
뚜뚜뚜루뚜.
부, 초코 왔어요!
어,
나 돼 있어, 방금아?
어디서?
아직 서버 안 들어갔어.
아, 살았다.
됐다.
어디로 도망갔지?
어디로 도망갔긴.
으아, 으, 으아, 으, 버틸 수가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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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되고 있음. 기다려. 다운받는 중. 됐음? 어, 생일이 형은 안 돼
스파이더맨.
오,
있고.
진짜.
소들아!
스파이더맨.
소들아!
다 들어왔죠? 비번 걸게요.
야, 나 왜 죽어있니?
잘못했어요.
야, 이건 너, 넌 새끼야, 머리가 뭐야?
잘못했어요.
자식, 너 머리가 뭐지?
네?
뭐야?
아헤, 에헤, 에헤.
안 돼, 안 돼요.
야, 너 코가 생겼어.
방금아, 절로 보내줄게.
야, 너 코가 생겼다, 임마. 야, 축하한다, 야.
슈퍼 admin이 아니라서 안 돼요.
<laughs> 야, 이거 봐.
방금아, 널 보내줄게, 저 위로.
야, 코가 생겼다.
걸렸당.
포기할게.
예헤이.
에이. 내 걸렸어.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
어제 멈췄어.
아니, 안 왔었어.
이거 비밀번호 제가 설정이 안 돼요. super admin이 아니라.
헐, 어쩐다. 나 비번 설치, 설정한다. 건드리면 죽여버릴 거야.
비밀로.
아, 으악.
에이씨.
아, 아,
<laughs> 흐흐, 히히, 헤헤.
끝났네? 어차피 끝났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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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왜 이래.
D.
난 줌 따위 하지 않는다.
야, 나 왜 이래?
피에이씨, 피에이씨. 뒤에, 뒤에. 피에이씨.
주만함. 어!
Q. Q. 오.
Q,
오른쪽 유틸리티.
유틸리티,
팩 쓰리.
아님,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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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쓰리,
왜요?
어, 아!
오, 나 노줌 왜 이렇게 잘함, 진짜로.
뭐, 예, 예, 오른쪽에 보면은, 네. 어, 됐음.
Q 착용.
그 뭐임, 그게 니 팩임?
착용.
개쓰레기다, 야.
자매잖아?
일로 와봐. 주- 이쁜 색으로 염색해줄게.
아,
승인이 형 나중에 드리.
가만히 있어봐.
너도 가자.
그래.
어,
오늘 끝나고 줄게요.
뭐야, 얘.
엉덩이 다 깨져가 골반이.
아, 깨졌어?
빨래하러 가자.
날 조종하지 마라.
빨래하러.
인간 자식.
만들긴 거의 다 했는데, 그러니까 머리 만,
아, 됐다. 자, 자, 숨 들이마시고.
엄마, 나 이쁘게 꾸며줘요. 안 돼!
이게 뭐야?
잠깐만, 염색하고 있다.
나도 어둠 좀.
어, 색깔이 마음에 안 들어.
안 돼, 안 돼!
제가 못 좀. 그냥 저도 일개 admin이라 갖고.
어, 아직 마음에 안 들어.
오빠, 나 죽어요.
슈퍼 admin이.
어, 예, 예.
죽던가.
오빠, 나 죽어요!
아이고, 이런.
아.
염색약이 좀 덥겠나 보네. 음, 음, 음.
나 노줌 좀 잘하나 봐.
양캐 듣고 싶당.
새로운 희생양이다.
아, 미친!
후후!
유후!
뭐야, 이거?
후후!
아!
나 스파이더맨이다. 왜 렉 걸려?
아.
어,
살짝, 살짝씩 끊기네.
우?
뭐가 하나 나왔어.
우후후.
아, 이것 때문에 끊긴 거야?
예.
스파이더맨이다. 야호!
위로 올라가자.
야호!
뭐야 이거.
건물.
뭐야 이거.
원래 스나이퍼는 구십구 퍼센트의 자리 선정과 일 퍼센트의 노력으로 발견 탄생하는 거죠.
과연 그럴까?
그럼 그렇고 말고.
내가 암살해주지.
빅시티에 이런 건물이 있었나?
터치디니.
이거 어떻게 돌려?
헛! 아하!
어떻게 돌리는 거야, 방금?
제가 돌리는 거임.
아, 그래?
완벽했어.
으, 떨어지겠다.
아.
유후!
내가 이 사람은 슈퍼더민이라고!
<laughs> 아, 진짜.
어, 어, 어.
아, 나 떨어졌어.
뭐야, 이거?
안녕히.
뭐야, 이거? 깜짝이야!
안녕? 어, 떨어질 뻔.
어, 이럴 수가. 안 잡히잖아. 대단한데?
어, 꼈어.
난 빠루 마스터라고.
내려가면서 죽여주지.
선영! 왜 그래, 형?
좋았어? 피해라!
뭐야, 너 왜 날아다녀?
스파이더맨!
아, 스파이더맨임?
스파이더맨!
아, 아, 줄 안 보이는구나, 다른
너구리
어, 진짜
사람한테는.
뭐해?
아프네.
예.
우후!
유후!
때리지 마.
어.
<clears throat>
도망쳐!
젠장 여긴 프롭이라서 안 잡히나봐.
냥냥냥냥.
안 잡혀.
<laughs> 내 양캐을 받아라.
어, 잠깐.
누나 죽이면 그래.
뒤에 조심해.
잠깐만, 북수 누나 이거 지웠다 다시 받아, 지웠다 다시 소환해야 돼.
뭐 또?
흑.
어, 그래.
뿅.
조심해!
어, 이것도 아닌.
새끼가. 뭐야, 이 페트병은.
어, 살려줘.
너 이 새끼. 왜 페트병이야.
아, 됐다.
<laughs> 아, 그거 내가 저번 방송에 써먹었다고.
쏴. <laughs> 써주지.
싫어, 싫어.
살려줘. 아!
잡았다.
안녕하십니까.
안녕. 몇 자리.
으악!
안녕하십니까.
싫어.
잠깐만. 꼬꼬가 나를 죽이고 민공공이 꼬꼬를 죽였네?
<laughs> 응.
그럼.
꼬리 잡기예요?
그치.
나 이거 이제 쓸 줄 알아.
어!
어디서 행님을 쏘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 민공공.
어떻게 알았지?
누가 화살 쏴요.
음, 공공이가 나 쌀, 쏠래 했다고?
아니,
어, 그래서 내가 죽였어.
진짜?
아니야.
뜨시.
또 쓰려고 했어.
새끼가 뒤지고 싶나?
어...
<laughs>
하나씩 다 쓰러져.
나 내 발랄하게 넘어져 있어, 형님 봐봐.
으.
너 새끼야!
아이.
나 존나,
어, 나 빌딩 안으로 들어왔어.
나 존나 발랄하게 넘어져 있어.
<laughs>
나요.
안 돼, 내 발랄한 자세가.
아니, 반란 까졌잖아.
아, 괴롭히지 마세요.
님 뭐라고요?
<laughs>
<laughs>
아, 내 거야.
알았어, 나 너 줄게.
안 돼, 날 가지고 놀지 마.
성,
안 돼.
아, 나, 나도 봐. 이 새끼.
얘도, 얘도 갖고 놀아, 얘도.
어, 이거 줄넘기 하는 거야?
얘도 갖고 놀아.
뭐지?
에, 내 멱살 잡아.
난 이쪽으로
누가 위에서 쏴요.
팔 잠깐. 팔 어딨어, 팔. 아, 잠깐.
야, 이 새끼, 그거랑, 잠깐만.
<laughs>
나 예수다.
이 새끼, 아니, 미친 새끼. 나, 지랄하고 있네, 미친놈이.
내가 바로 예수다.
머리 끼우자.
야, 뭐.
부활절을 빨리 와주세요, 부활절.
야, 이 손 여기 딱, 이거 박아, 빨리. 됐다.
부활절.
아, 됐다. 그게 좀 더 아동티 가겠다. 야, 병신아!
안 돼.
아, 떨어졌어.
안 돼.
<laughs>
머리 박자.
아이.
아, 방해하지 마라.
어, 아니야. 실수로 죽였어. 쏘고 싶은 데는 따로 있었어.
음,
내가 바로 예수다. 부활절. 슈발.
오,
나의 혈흔이 물이 될 것이다.
아카드다.
마셔라 빨리. 으,
행님아, 얘 춤춘다.
으, 으, 으,
음,
이러다 미쳐 내가 열혈.
샌드백이잖아.
어, <laughs> 내 앞에 있지.
아이.
아이고, 쏘리.
내 앞에 있지.
녜!
행님아, 얘네 커플 댄스 춘다.
녜!
으,
불장난.
으.
안, 나도
불장난.
아, 골반 돌아가는 것 좀 봐라.
봐. 내 예술작품 만들 거야.
불장난.
<laughs>
왜 하필 돼지냐?
오빠 해야지.
안 돼.
아프다.
갈라져라, 다리!
내 다리. 내 얼굴 이게
갈라져라,
<laughs>
뭐예요?
다리!
저거 존나 심한 고문 아님?
이거 사지 그거 아니?
내 얼굴이 이게 뭐예요?
소 양쪽에 네 군데에서 소가 끌고 다니는 그거 아니?
내 얼굴이 이게 뭐예요?
아, 진짜.
빨리, 누가, 빨리, 아, 뭔데 이거 누가 풀었는데, 고정.
가자, 가자.
안 돼.
아니, 고개 돌려지잖아. 아, 안되겠다.
그들은 도리도리.
돼지를 내리자.
도리도리 잼잼.
아, 쩐다.
야, 이거 돼지가 이상한 데 보고 있는데?
돼지가 원래 고개가 흐리멍텅해.
아니, 그게 아니라 약간 이쪽으로, 어이, 뭐야, 이거. 야, 야, 이거 죽었잖아!
야, 예.
죽었어.
공공이 좀 제대로 매달아봐.
기다려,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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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잡아! 내 손을 잡아!
이창해. 안 돼.
이 새끼 손이 장애야, 이님아.
아, 돼지!
기다려.
왜?
아이씨.
정육점.
서,
이렇게 하고.
어, 소다.
안 돼.
정육점.
됐다!
안 돼. 불이, 불이 밝아졌어.
안전.
여호!
어, 이 새끼 왜 안 잡혀?
여호!
서.
어?
다리
내 다리.
형,
찢는다.
내 다리.
나 수술 좀 하고 왔어.
어, 너랑 뽀뽀시키려 했는데?
궁뎅이, 궁뎅이,
여호!
안 돼, 모서리라서 피나.
문질러야지.
<laughs> 미친. 아, 맞다.
야, 나 살아나는 그대로 묻혔어.
선풍기를 안 거구나. 어쩐지 픽 소리가 나더라.
<laughs> 문질러야지.
나 살아나는 묻혔어.
궁뎅이 문질러야지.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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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죽었어.
아, 진짜.
여홍. 여홍.
야, 나랑 투짱 던지기 대결하자.
여홍.
야,
안 돼.
다리.
머리 맞추면 백 점, 팔 맞추면은 빵점.
안 돼.
어이, 이런, 안 꽂히네.
어, 안 꽂히네.
<laughs> 어, 이거 안 꽂히네.
어, 안 됐네.
그럼 꽂히는 걸로 하면 돼.
나의 피부는 존나 튼튼하지.
마테, 마테체로 하면 돼.
이건 안 되나?
허야! 오, 야, 꽂았다, 누가.
내 피부, 내 피부 튼튼해요.
내야, 나야.
떴어.
세계 최고의 쇼! 야!
으, 아,
됐다, 밝다.
오, 칼 던지기.
이건 꽂히지 않을까? 어, 했네.
내 목에 칼이 들어갔어.
개잔인하다, 진짜.
<laughs>
개잔인하다, 이거.
이거 좀, 그림이 좀 안 좋은데?
아니야.
잔인해.
기분 탓이야.
이렇게 다리 접어드림.
기분 탓이야.
됐다.
아니다, 활을, 활을 쏘자.
<laughs> 방금 뭐야?
내, 내 찌찌.
어, 누구야?
뭐야?
효과적이게 움직이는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달려야지.
방구, 방구, 방구.
Bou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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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unce.
뭐야.
되게 섹시하다.
Yeah, bounce, bounce.
팝콘 던져주자.
Yeah, yeah. 엉덩이를 으.
여기 망했는데? 폐업해야 되는데?
헐.
맞아.
음, 다시 하라.
이상하다.
어디 보자. 올클 한번 하고요. 건물 올려주세요.
아이,
받아라.
너구리나 비켜요.
그만하면 그랬어.
어, 어.
거기요, 비켜요.
챙인이 그거 해야 되지.
거기, 거기, 님이.
챙인아.
응?
비키셔, 거기, 아저씨들.
아, 그거 엉덩이 쪽에 깨졌대.
좋았어. 어떻게 올라가죠?
건물 쪽으로 올라오세요.
형님!
왜?
이 새끼들 저기도 올라가다니. 내가 들어 올려 보내줘.
안 돼, 아저씨.
안 돼.
어.
난 날아가야지. 스파이더맨으로 안 가짐.
뭐야.
응?
너는
아유,
안 돼. 뭐야. 됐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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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무너진다.
무너진다 지지라.
하지마.
잠시 대기, 대기, 대기.
그래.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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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무너지는 거야?
무너지는 거야?
무너져?
우리 다 죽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왜?
음.
안녕.
아, 됐어요.
<laughs> 족밥들.
안녕.
아.
나쁜 자식.
내가 올려 보내줄게.
빠디.
그래.
잠깐만, 나 여기 꼈다.
어!
좀만 더.
아이고, <laughs> 저 세상에.
꼭꼭 올라가요.
좀만 더.
꼭꼭 올라가요.
좀만 더. 타다가
내가 올려줄게.
뜨시.
아,
간다.
뜨시.
꼭 올라가요.
저거 뭐야.
데스론으로 바꿨네. 렉 걸린다, 근데.
좀만 더.
야, 렉, 렉, 의자, 의자 껴서 렉 걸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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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누가, 누가 옥상 잡았어.
좀만 더.
음, 아, 자, 내가 제일 일 등. 어예.
<coughs>
옆.
얼마 상어가 뭐냐? 텔레토비로 해. 텔레토비가 제일 이뻐.
상아. 상아.
자, 빨리 자리 맞춰 앉으세요.
알겠습니다.
문...
자, 오늘 우리 쵸코 상상 <laughs> 일, 일일, 일일 파티를, 어,
<laughs> 갑자기 옆에
어, 이거 우리 소부장 어디 간다? 소부장! 아, 소부장 맞구만. 아, 오늘은, 어, 우리 일 주년을 위해서 다 같이, 눈치게임 일!
예!
이!
어, 이 두 명 있어. 왜 아니, 아,
걸렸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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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일어나, 안 일어나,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되는데.
안 일어남, 안 일어남!
일어나, 안 일어나. 삼.
이, 이, 이.
어, 저기, 이, 저기 이했어, 저기.
이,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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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오, 예!
안 일어나.
<laughs>
너 이 새끼야, 꼴찌, 임마.
엑!
아, 아, 죽이지 말지. 재밌는 거. 메커니즘 테스트 해야 되는데.
근데 이제 제자리 앞에는 왁스가 있어요. 락스가 있어요.
락스?
주세요.
마시세요.
아, 예.
주시면 됩니다.
예.
아이고.
아니야, 진짜
자,
자, 앉아주세요.
왜 앉아있지?
오늘 할 거 설명해 주시죠.
알핑이라서 안 되나. 네. 룰은 간단합니다.
저기 존나 건방진 사람이 있어.
닥쳐라.
어, 그니까, 룰을,
햄버거 맛있다.
뭔데 저 새끼 왜 저기 앉아있는데? 똑바로 앉아요!
네?
건방지잖아요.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누가 올라갔어?
봐라, 병신이.
팔자!
똑바로 앉아.
처리를 해야 돼요.
네.
됐다. 빨리 하자, 빨리 해주세요.
네.
자, 진행합시다.
아, 룰은 간단합니다. 각자 어, 하면 안 되는 금칙을 정하는데요. 어, 그러니까 금칙을 정하는 동안은 잠시 스카이프에 나가 있다가 금칙이 정해지면 다시 초대를 해서 들어오고요. 만약에 어, 대화가 진행되는 동안 금칙어를 사용하게 되면은 이렇게 의자가 이렇게 해서 날아가게 됩니다.
<laughs> 그러면 날아간 사람은 어떻게 되죠?
어, 어, 뭐 내리시던지 자살하든지 하셔야 됩니다.
예.
이게 그러니까 고장이 나요.
그러면은 내린,
계속 이게 밀면은
음, 이건 무한도전 세븐이죠, 그죠?
네,
거기서 가져온 거죠?
네,
자신의 금칙어 설정해야 되나요?
그러면은 <laughs> 금칙어해서 쫓겨난 사람은 말 못하고 그냥 가만히 있어야 되겠네요?
네,
바로 마이크 아웃이네요?
그럼요.
네.
그럼 제가 그냥 바로 뭐 예를 들어 야란 말 하지 말라 했는데 야 해가지고 슉 날아가 버리면 저는 <laughs> 저는 이제 카메라만 아이고 세상에.
슉 날아가는.
그럼 나는 그냥 어 이렇게 해가지고 날아와가지고 어 날아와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찍어야 돼?
잠깐만, 의자가 또 고장났어.
그냥?
그럼요.
그럼.
정답.
<laughs> 존나 나 그냥 이렇게 찍어야 돼.
그럼 다른 사람들은?
말, 말 절대 하면 안 돼 그냥.
체크 체크.
좀 찍어보세요.
이거 누구 금칙어, 자기 금칙어 설정하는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다른 사람 금칙을 그러니까 정하는 건데 의자가 왜 여기 있니?
잠시만.
또 고장났땅.
그러니까 나 빼고 나머지 금칙어를 다 설정해야 된다고?
안 돼. 네.
그 금칙어가 일곱 개 되나?
그렇지. 무한도전 세븐 안 봤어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 회의를 해서 한 개를 뽑는 거죠.
아이 촌티나라.
아,
예.
이거 의자가 이상해요.
왜 이렇게 내려?
저다 다시 부활할게요.
야!
흥, 바보들.
저분들 이상해요.
자, 그럼 빨리 바로 바로 한번 시작해보죠.
유난히 이 사 번 의자만
그러면 그러면 컨트롤 누르고 안 되고 일 인칭으로 앉아 있어야 된다는 거네?
예.
음, 오케이. 아, 나 컨트롤 습관적으로 누르게 되는데. 아,
카메라를 앞에 두면 되지 않나요, 형님?
음, 좋은 생각이야.
삼 인칭 해갖고 위에다 카메라.
컨트롤을 왜 누르면 안 되죠?
여기 앞에다 카메라를 두는 게 어때요?
내 거, 내 거만 안 보이게 이렇게 카메라 하면 돼.
형님.
예.
네네.
아, 등 뒤에 글씨 쓸 거야?
<clears throat>
예. 아 그러니까 그 머리 위에요.
아하.
머리 약간
어, 머리.
이게 일 번.
형님은 뒤에 가서 보지.
어 어디 있지?
여러분들 이쪽 등에 보이게, 얘들 다 보이게.
마인크래프트
네, 화면
뭐 쟤들은 뭐 어떻게 되고, 이쪽에 이 번, 일 번은 안 보이죠? 제 등. 이 번, 삼 번. 어예! 근데 삼 인칭으로 보니까 엄청 나 허접하다.
뭔가 이게 근데 책상이 높은 것 같지? 나만 그런가?
기분 탓입니다.
아! 뭐지?
죄송.
뭐, 뭐, 뭐지?
아이.
그러면 이렇게 하면은 제가 앉아도 컨트롤 이렇게 안 눌려도 일 번, 이 번, 삼 번 이러면 다 보이겠죠?
어, 야.